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레카매드입니다. 시즌8이 시작됐습니다. 다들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주간도전 공략을 만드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역시 1주차는 미리 둘러보고 만들어두고 할 수도 없기 때문에 공략이 조금 힘드네요. 우선 이번 시즌에 새로 생긴 파티 지원에 대해 살펴보고 진행하겠습니다. 파티 지원을 1일 도전이나 주간 도전에 설정해두면 파티원의 도움을 받아 도전을 완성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일단 주의할 점은 랜덤 스쿼드에서 만난 파티원의 도움은 받을 수가 없고 팀 럼블이나 50대 50에서도 파티에 속하지 않은 다른 팀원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파티 지원을 받고 싶으면 꼭 미리 파티를 짜서 진행하도록 하세요. 파티 지원 기능을 켜는 방법입니다. 우선 도전 메뉴로 들어가서 1일 도전이나 주간 도전을 선택합니다. 1주차 주간 도전은 이미 다 깨서 파티 지원을 켤 수 있는 도전이 없으니 1일 도전을 선택할게요. 여기서 지원받을 도전을 클릭하면 파티 지원을 켤 수 있는 메뉴가 뜨고 파티 지원을 누르면 활성화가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전 이름 왼쪽에 나의 파티 지원이라는 게 생기면 된 겁니다. 끄고 싶을 땐 다시 파티 지원을 누르면 됩니다. 제가 설정한 1일 도전은 솔로 도전이라 사실 의미는 없고 기능을 켜는 방법만 알려드린 겁니다. 그리고 파티 지원을 설정해 뒀다면 도전 메뉴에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킬 미션이나 상자 까기 미션 같은 것들은 서로 파티 지원을 켜고 진행하면 빨리 끝낼 수도 있겠네요. 그럼 1주차 도전들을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든 pirate 캠프 방문하기입니다. 모두 7곳이 있고 시즌7 원정 전초기지의 시즌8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만 보면 대부분 새 건물은 아니고 짤집들을 개조해서 캠프로 만들어 놨네요.
두 번째, 리테일 로우 또는 정크 정션에서 상자 살펴보기입니다. 리테일 로우나 정크 정션에 가서 상자 7개를 까시면 됩니다. 팁 하나 드리자면 정크 정션 북쪽 언덕에 있는 철라마에 있는 상자도 포함이 됩니다. 세 번째, 단일 매치에서 두 종류 무기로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해 피해주기입니다. 1단계 산탄총과 폭발무기, 2단계 권총과 돌격소총, 3단계 저격소총과 기관단총이네요. 1단계를 예로 들면 단일 매치니까 한 판 안에 샷건과 폭발무기 둘 다 이용해서 적을 쏴 맞추면 됩니다. 처치할 필요 없고 피해만 주면 되니까 무기만 잘 나온다면 쉬운 도전입니다. 네 번째, 사막, 정글, 설원에서 대형 얼굴 방문하기입니다. 처음에 대형 얼굴이라길래 어딜 가라는 건지 궁금했었는데 시즌7의 도전 때문에 갔던 장소가 큰 얼굴이었던 게 생각나서 금방 찾을 수 있었습니다. 머리 위에 올라가든 앞을 지나가든 하기만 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여러 매치에서 화구 사용하기입니다. 새로 생긴 화산과 온천 주변에 있는 위에 올라가면 공중으로 띄워주는 지형지물입니다. 일본 버전을 보니 간헐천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던데 한국 버전은 왜 이렇게 어렵게 번역이 되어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곳곳에 많이 분포해 있기 때문에 따로 상세 위치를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여섯 번째, 산탄총, 돌격소총, 폭발무기로 다른 플레이어 처치하기입니다. 한 가지 무기로 3명씩 처치해야 했던 도전이 이제 무기까지 3종류를 요구합니다. 아무래도 파티 지원 기능 때문에 난이도를 살짝 올린 느낌입니다. 이미 처치했던 무기로 다시 처치해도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위에 피해주기 도전과 같이 하면 좋겠네요. 마지막 일곱 번째, 다른 플레이어가 운전하는 탈 것을 공격해 피해주기입니다. 현재 탈 것은 쿼드크래셔, 드리프트보드, 유인포탑, 그리고 새로 생긴 해적 캐년 4종류입니다. 그리고 적이 타고 있는 탈 것에 피해를 주는 것이지 적에게 피해를 주는 도전이 아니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행기가 있으면 엄청 쉬웠을 도전인데 난이도가 꽤 높은 도전이 되겠습니다. 팀 럼블이나 50대 50에서 쿼드크래셔나 유인포탑을 노리는 게 그나마 쉬울 것 같습니다. 보너스 첫 번째 디스커버리 도전 비밀 배틀스타 위치입니다. 새로 생긴 레이지 라군에 있는 제일 높은 건물 꼭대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착륙이 쉽지 않으니 조심해서 착륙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레카매드였고요. 영상이 주간도전 진행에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